요즘 은행 이자율이 매우 높은 시기여서 저에게 세금 보고하러 오는 분들의 은행 이자 소득량이 예년에 비해 무척 높습니다. 이는 은행 이자율이 높으니 은행 구좌에 있는 돈을 씨디로 만드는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은행 씨디는 매년 이자 소득을 천구십구 아이엔티로 보고해야 하고 본인의 근로소득 세율에 맞춰서 연방정부와 지방정부에 세금을 냅니다. 세금 혜택이 전혀 없는 은행 씨디 돈을 만약 생명보험회사에서 운영하는 annuity로 옮겨서 저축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은행의 씨디 기간보다는 긴 계약 기간을 가지는 annuity로 저축하면 그 계약 기간 동안 이자 소득에 대한 세금이 연기되며 원금과 이자가 합쳐져서 매년 복리로 증가하니까 달리 이자를 받는 은행 씨디보다 월등히 수율이 좋습니다. 단 계약 기간 동안에는 인출하지 말아야겠지요. annuity는 계약 기간 이후 돈을 빼낼 때 인출량을 조정하여 소득과 세금 부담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아이알에이나 사백일 케이 계좌와 같은 tax qualified account를 annuity로 rollover 할 수 있어서 기존의 세금 혜택을 유지하면서 안전한 은퇴 수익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